네, 난임의 원인 알 수 있습니다. 난임의 원인은요, 사람마다 말하는 퍼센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성 원인의 반, 그리고 남성 요인이 반, 그리고 이제 소수의 원인 불명. 먼저 여성 요인으로는 첫 번째 배란장애, 그리고 두 번째 난관 요인, 그리고 세 번째 자궁 요인, 네 번째 면역학적 요인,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배란장애는 가장 흔한 것이 다낭성 난소로 인한 배란장애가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난소 기능 저하가 있을 때도 배란장애가 일어나요. 내과적인 문제가 있을 때, 뭐 갑상선 호르몬의 문제, 유즙분비 호르몬의 문제가 있을 때도 배란장애가 충분히 일어날 수가 있어요. 나팔관이 막혀 있거나 나팔관의 염증이 심해서 나팔관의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그것 또한 이제 두 번째 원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자궁 요인이 있는데요. 선근증이 있을 수 있고 위치가 좋지 않은 자궁 근종이 있을 때, 용종이 많을 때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는 면역학적 요인이 있을 수 있고 뭐 자가 면역이나 정자를 공격하는 항정자 항체 이런 것들이 있을 때도 여성 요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남성 요인으로는 다양하게 있는데요. 그냥 간단히 뭐 정자 수의 문제, 운동성의 문제, 그리고 정자 모양의 어떤 문제가 있을 때도 있을 수가 있고요. 그 이외에도 부부관계 자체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도 남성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. 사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원인 불명의 퍼센트가 한 이십 퍼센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진료실에서 이렇게 보다 보면 원인 불명이 훨씬 더 많게 느껴지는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원인 불명이 꽤 많게 있고요. 사실 이제 원인 불명이신 분들이 많이 답답해 하세요. 저는 왜 난임인가요? 저는 왜 임신이 안 되나요? 어떤 원인이 있나요? 라고 물어봤을 때 명확하게 답을 못 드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러면은 같이 이제 답답해하고 마음 아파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죠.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길고 긴 험난한 과정이에요. 근데 그것을 옆에서 계속 같이 지켜봐주고 같이 가줘야지 끝까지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